독일어
안녕하세요, 닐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제가 어, 피브이피를 해보도록 하죠. 근데 왜 안 안 되지? 어, 됐다. 일단은 됐어요. 일단 아직 제가 들어가려고 하다가 모비즌을 가지고 모비즌을 해가지고 예. 어, 아, 기직 치트 사용은 나는 더 평안 어머니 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점 일 단계, 아씨, 일 단계 왜 이렇게 어렵지? 아, 슉, 야, 이거 슉 줬어. 치트를 못 쓰니까 야, 나 왜 이렇게 반응이 늦지? 어, 아, 아, 제가 여러분 깜짝 놀라게 해주셔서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음, 전송 설정. 어, 제가 방귀 꼈어. 음, 내가 방귀 꼈어. 양키 끼다가 방귀 끼냐. 아, 설정. 전 전송 일만 사용합니다. 헛, 헛! 이거 왜 이렇게 고난이지? 아, 어려워. 헛, 아, 여러분들 제가 일 단계도 못 깨니까. 저요? 저요? 저 뒤에 있는데? 일 단계 깨고 있어요. 다음은 어디 계시지 않으신 분? 저 뒤에 있어요. 슉! 줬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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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메랄드 점수요. 아씨, 없잖아. 이거 너무 어려워. 전송. 어? 안녕하세요. 이거 어렵죠? 핫! 후앗! 기존 전송 설정. 핫! 핫! 줬어. 전송 설정. 어, 새로운 님 들어오셨다. 핫. 핫! 줬어. 근데 이거 저 점수를 못 받았거든요? 누가 좀, 제가 점수 좀 받게 좀 해주세요. 아, 전송 일만 사용합니다. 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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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Oh my god.
아! 참 바보인가 봐. 여기 일 단계에서 어? 헐! 귤이 다섯 칸짜리. 아, 다섯 칸 아닌가 봐. 일, 이, 일, 이, 삼, 삼, 사. 어, 네 칸이네? 헐, 나 네 칸 못하는데? 좀, 했는 게 조금 난이도 어려워. <laughs> 아, 야, 이거 누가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 칸만 해놨네, 여기. 그 칸만 있어. 어, 어, 나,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님. 아. 아. 제가 무서움이랑 깜짝 놀라는 걸, 아. 아. 기분 오늘 안 좋아. 오늘 제가 운이 안 좋습니다. 내일 소풍 가긴 하는데, 예. 몰라요. 아, 왜 자꾸 저 불러가지고. 제가 한 칸 갈 때마다 전승 설치. 봐봐요, 님들도 다 이렇게 쓰시니까 저도 어쩔 수 없죠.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왜 때리세요, 진짜. 아, 때리시면 안 되는데, 저기. 아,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아, 안 보여. 전송 설치. 어, 이거 꽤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난 저거 못해. 난 못해! 아, 역시나. 최대한 구석둥이로 가서, 구석둥이 조금 앞으로. 깨매요.
게임 왜 자꾸 말해요? 너무 공부해야 돼.
핫! 아. 핫! 아, 올라가고 싶은데 못 올라가겠어. 어, 안녕하세요. 누가 아침 좀 해주세요. 제작자님, 아침 해주세요. 현재 안에 아무것도 없고. 어, 아까 그님 어디 가셨지? 님 어디 가세요? 아. 규리는 교훈을 얻었다고 합니다. 규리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나선다. 아씨, 이거 누가 좀, 아, 제가 제가 화내서 죄송합니다. 어, 아, 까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라고 누가 쓰? 아! 휴. 이거 어렵네. 아, 이거 두 칸이면은 여기 팍 통과할 수 있는데, 두 칸이야. 근데 이거 왜 일, 이, 삼, 사, 헐! 아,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어렵네. 아, 이거. 아, 나 육 단계, 삼 단계도 못 깨겠어, 아주. 아, 엔더링 좀, 그렇죠. 땡시간이랑, 생각때, 아, 그룹 초대. 너무까지. 제가 친구 추가하고 하고 있으니, 지금 제가 이래요. 제가 스킨을 한쪽 눈으로만 가려가지고, 아이고, 씨. 여기서 점프됩니다. 제가 해본 근데 어려. 여기서 점프됩니다. 아, 이거 진짜 어렵네. 이게 님이 어디 계시죠? 저님이 계신데 제가 한번 구경, 님이 얼마나 잘하시는지 좀 보도록 하죠. 전송 저건 이에다가 할게요. 파이팅! 님 파이팅! 파이팅! 전송 설정. 좀 어려움! 좀 어려움이라니요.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아, 내가 점프맵을 못 깨는데. 아, 여, 일단은 제가 어려우니까. 제가 일단 제가 진짜 볼게요. 제가 되게 못해가지고 여기 최대 일단은 밝기로 해서 볼게요. 와, 밝기로 하니까 대박이야. 와, 대박. 밝기 백으로 했거든요. 근데 엄청나게 아침 같아. 일단은 조금만 더 하고 제가 오프닝, 오프닝이래. 오프닝 말고 그 반대가 뭐지 그 어? 아! 응? 이상하죠? 이상하죠? 저, 저쪽에다 전송, 아. 아, 아, 이쪽. 핫! 오! 될 뻔했죠. 그쵸, 그쵸, 그쵸. 아, 까비. 아. 핫! 아, 씨. 아, 이거 너무 어렵네. 근데 이거 너무 밝아졌어. 이거는 제가 천재라는 뜻인가요? 아닌 건가요? 이거 어렵네. 저 예전에 전송하다가 전송을 눌러가지고 전송 설정. 제니가 울었, 웃었어요. 핫! 아, 전송 됐어. 핫! 아, 아, 나, 나 왜 웅크리기 누르고 있었니? 그러니까 안 되지? 아, 나 아까 우클릭 눌렀어. 아, 또 다르네. 이런, 이런 멍청이야. 빨리 좀 깨. 제가 자신한테 했습니다. 헛! 오, 크크크크크, 뭐지? 생각은 역시 아무것도 없고. 사 단계. 또 여기 전송. 저는 일 전송밖에 안 합니다. 어, 전송이 제가 일 점프면 못해요. 됐다. 전송 설정. 슉. 전송. 한 칸만 잘해요. 한 칸짜리가 제일 잘 못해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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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뒤로. 어, 나 왜 이렇게 인면 자주 보지? 헛! 어, 근데 이거 좀 쉽네? 헛! 에, 쉬운데 이게 뭐람. 제가 십삼 분이나 십이 분까지 찍는 거 아시죠? 십사 분에나 아니면 십오 분에. 십오 분에 제가 뭐, 로그인을 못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항상 탄으로 찍었어요. 아, 음, 여러분들, 그게 많이 죄송합니다. 딱, 딱 좋은 노래가 나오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로그인을 못해서 이 탄으로 항상 찍은 거 죄송해요. 제가 이런 걸 잘 못해요. 노래가 갑자기 멈추니까 이상하네. 그냥 이쪽은 안 해도 돼! 역시.
역시 난 한 칸이 못해. 그때가 제가 닐라로서 내가 이렇게 해도 되겠나라고 제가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사 단계 길죠? 쉬운데 너무 길어요, 이거. 자, 하나, 둘, 셋, 간다! 간다, 슈퍼히어로로. 눈뻥. 이거 누가 설치했죠? 올. 전 한 칸을 갈 때마다 전송을 할 겁니다. 네, 싸우지 마세요. 막 제가 그때가 너무 죄송했어요. 항상 제가 로그인을 해가지고, 아씨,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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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항상 이렇게 했건데, 내가 닐라로서 내가 항상 제가 바보예요. 원래 바보입니다. 저는. 시험도 항상 사십오 점, 이렇게 오십 점, 육십오 점 이런 거밖에 못 받고, 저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탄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정말 이 탄을 하는 거 정말 죄